멜기세덱이 전하는 은혜의 복음. 전쟁에 연루되어 붙잡혀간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 318명을 거느리고 습격하여 빼앗겼던 모든 재물과 조카 롯 및 처자와 사람들을 구한 후 돌아오는 아브람에게 갑자기 나타나 축복을 한 멜기세덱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람 당시에 오직 아브람만이 하나님을 섬기고 따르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엘리야 시대에 엘리야 혼자만 유일하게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7,000명이 남아있었듯이 아브람 당시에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셈의 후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 중 살렘이라는 지역의 왕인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들고 갑자기 나타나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아브람을 축복하며 복을 내립니다. 그리고는 대적들을 손에 붙여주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멜기세덱은 왕인 동시에 제사장으로서 정확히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만왕의 왕이신 동시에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실 대제사장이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멜기세덱의 두 손에 들린 떡과 포도주는 유월절 만찬석에서 제자들에게 떡과 포도주를 나누시며 당신의 살과 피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상징입니다. 또한 히브리서 기자가 말한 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율법에 기초하여 끊임없이 직분이 갈리는 아론의 반차를 쫓는 유한한 제사장이 아닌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직분이 갈리지 않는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히브리서 7장 24절로 25절. 하나님께서 멜기세덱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달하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우리의 왕이요 제사장 되시는 예수님께서 완전하게 해결해 주실 거라는 은혜의 복음입니다.